그래서 행복의 기준은 뭘까? 돈? 아닌 것 같아요. 대화인 것 같아요. 반대로 대화를 잘 못하는 사람은 저는 이렇다고 생각해요. 상대의 마음과는 관계없이 내가 그냥 고백을 하는 사람. 일방통행인 거죠. 그 고백을 들었을 때 상대가 얼마나 당황하거나 곤란할지, 반대로 얼마나 행복할지 이런 건 감안하지 않고 내가 저 사람을 좋아하니까 말해야지. 가서 무조건 말을 하면 상대가 얼마나 당황스럽고, 그리고 사무실에서 사람들 다 있는 데서 만약에 고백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고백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서 왜 대화는 그렇게 하시죠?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떨지, 그 사람이 이걸 받아들일 수 있을지, 남들이 보는 걸 싫어하진 않을지 왜 생각을 하지 않으시나요? 저는 고백과 대화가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아나운서가 된 이후 미디어학부 겸임교수로 가서 22년 6개월 동안 강의를 했습니다.
22년.
6개월 동안. 예. 22년 6개월 동안 수업을 했는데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라고 누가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티타임이요 라고 답을 합니다. 티타임이란 제가 수업한 지 7년 차쯤 되었을 때 진짜 우리 학생들에게 필요한 건 뭐지? 다 내 후배들인데 얘네들이 나한테 원하는 건 뭘까? 제가 만약에 우리 후배들이라면 저처럼 현업에서 일하고 있는 선배에게 얘기를 듣고 싶을 것 같았어요.
가장 현실적인 조언을 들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7년 차부터 제가 15년 동안 1,500명의 학생과 1대1로 이야기를 나눴어요. 엄마 아빠한테 의논하고 싶은데 엄마 아빠는 나보다 더 걱정할 것 같은 이야기. 선배한테 의논하고 싶은데 선배는 어디 가서 내 얘기할까 봐 걱정되는 이야기. 친구랑 의논하고 싶은데 친구는 어차피 나랑 경험치가 비슷하니까 별 도움이 안 될 것 같은 이야기. 그런 이야기를 나랑 하면 돼. 어떤 학생들은 울었어요. 처음에는 너무 당황했어요. 카페에서 저랑 1대1로 얘기를 하는데 학생이 울면 제가 야단친 줄 알 테니까 저기 왜 울어? 예, 내가 뭐 잘못했어? 왜 울어? 이랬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러는데 제가 나중에는 알겠더라고요. 내 얘기를 그렇게 집중해서 30분 들어주는 사람이 없어요.
맞아. 쉬운 일 아니에요.
근데 어느 날 이제 티타임이 끝나고 한 학생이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 주에. 정말 죄송한데요. 지난번 티타임 때 제가 선배님 말씀하시는 걸 녹음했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뭔가 좋은 말을 하실 것 같은데 제가 받아 적고 싶은데 그러면 이야기 흐름이 끊기잖아요. 그래서 집에 가서 받아 적으려고 녹음을 했어요. 그러는 거여서 제가 아, 그래. 내가 뭐라 그랬어? 왜냐면 저도 제가 뭐라 하는지 기억이 안 나잖아요. 혹시 무슨 말 실수를 하지 않았어? 내가 뭐라 그랬어? 했더니 선배님이요. 27분 30초 동안요. 아무 얘기도 안 하셨어요.
들어주기만.
듣기만.
그랬구나. 제가 아까 그 세 마디 얘기한 거 있잖아요.
그랬어? 힘들었겠다. 잘했다.
공감.
감탄사만 제가 27분 30초 동안 했대요, 선생님.
잘했다. 그랬구나.
네, 맞아요, 선생님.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했대요. 1,500명과 30분씩 티타임을 하면서 22년 6개월 동안 강의하는 도중에 느낀 것은 무엇이냐면 잘 들어주는 것이 최고의 관계를 형성하는 지름길이다.
맞아요. 네.
이거더라고요. 역사적으로 미모가 뛰어났다고 전해진 여성들도 결국은 대화를 잘하는 사람이었고 말을 잘 이해해주는 사람이었을 것이다. 문헌을 통해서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죠.
음.
여러분, 혼자 말하기 말고 일상생활을 하면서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누며 관계를 잘 만들고 싶으시죠?
네.
네.
저는 약간 이렇게 학교 다닐 때는 이 계속 매일매일 보니까 이렇게 트러블이 있어도 얘랑 화해를 해야만 하잖아요. 이제 어른이 되고 나서는 한 번 화를 내면 안 봐도 상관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화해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예 화를 안 내고 참아버리면 이 사람이 너무 싫고 그걸 참는 방법도 잘 모르겠고.
그런 얘기 어른들이 하세요. 순한 사람이 화내면 무섭다.
맞아요.
네.
맞아.
그건 왜 그런 거냐면 순한 사람은 10번 중에 9번을 참기 때문이에요. 9번 참고 한 번 화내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곱하기 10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폭발해버리죠.
그렇죠. 폭발해버리는 거죠. 근데 기껏 참았다가 한 번 폭발하면 이미지 무너지죠. 관계 힘들어지죠. 일단 내가 너무 싫어. 그래서 그냥 제가 생각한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자기 감정을 수치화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부터 한 7까지 있다. 친구랑 만나기로 했는데 얘가 또 늦는다고 연락을 해왔어요. 이미 1단계 들어섰어요. 그죠?
어.
아, 근데 그날따라 너무 추워요. 슬슬 화가 오르죠. 2단계. 얘가 막힌다고 더 늦는다는 거예요. 3단계. 안 되겠어. 너무 추우니까 커피를 사러 갔어요. 줄이 너무 길어요. 4단계.
아우.
간신히 내 차례가 왔어요. 카드 단말기가 고장이 났대요. 나 현금도 없고. 갑자기 5단계.
9단계, 9단계.
그죠?
네.
나는 이미 부글부글 하고 있고 이미 5단계까지 왔고 친구 얼굴을 보는 순간 어떻게 돼요? 폭발을 하는 거예요. 그럴 때 그냥 한 3단계쯤 됐을 때 그냥 포기를 하시고 그냥 집으로 가시거나 <laughs> 미안해. 오늘 너무 추워서 나 너무 컨디션 안 좋아서 집으로 갈게. 그게 나은 것 같아요. 7단계 돼서 폭발하고 그 친구랑 보내 안 보내 이러는 것보다는 단계 그리고 점수화하는 수치화하는 거는요. 객관화시키는 거예요.
내 감정으로부터 객관화. 마치 남의 감정인 것처럼. 그러면 화가 숫자로 가버리거든요. 이제 완충지대를 두는 거죠. 수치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까운 사람은 뭐 부탁을 하거나 그러면은 뭐 솔직히 상황을 설명해서 이렇게 거절을 잘 하는 편인데 그 모임 같은 거 있잖아요. 저는 이제 일산 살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자주 강남에서 만나자 막 그래요. 그럼 나갔다 오면 반나절이 날아가요, 시간이.
아유, 그럼요.
근데 그거를 갖다가 거절을 갖다가 완곡하게 어떻게 해야 되는데 거절하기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아, 거절을.
저도 사실 한때 거절 못하는 병에 걸려서, 근데 그게 정말 이렇게 압박감이 와요. 이럴 때 어떻게 거절을 하면 좋을지 좀 생각을 해봤어요.
예.
거절할 때는 그쪽에게 선택권을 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들었어요.
상대방에게 어떤 식으로?
네네네, 상대방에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모임을 주선하시는 분에게 솔직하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너무 가기 싫어요. 이러고.
아니, 지금 집에서 출발을 하면 강남까지 가는데 2시간 반.
네.
식사하고 저녁에 들어오는데 2시간 반. 5시간이 걸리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질문을 해요?
아, 외려. 오, 신박한데요?
네네. 그러면 그쪽에서 아우, 5시간이나 걸려요? 아, 그럼 다음번에 우리가 한번 일산 쪽으로 가볼까요? 이럴 수도 있고.
아, 상대가 외려 내 입장을 배려하게끔. 아.
그리고 시간을 조금 벌어라. 지연 작전을 조금 펴라. 그러니까 시간이 지난 후에 거절을 당하면 기대가 약간 사그러져서 덜 화가 난다고 해요. 실제로 냉철한 조언이라는 책에서 그런 구절이 있다고 합니다. 상대가 거절의 말에 상처 입지 않도록 적당한 시간이 지난 후에 정중하게 거절하라.
와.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후에 거절하는 것은 손쉽게 받아들인다. 그동안 처음에 가졌던 기대감이 상당 부분 사그라지기 때문이다.
아.
아무래도 이제 저도 방송을 하고 말을 직업으로 삼은 사람이다 보니까 상대방한테 어떤 말을 했을 때 저 사람이 정말 기분이 나빠지는지도 잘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화살은 꼭 가족에게 쓰는 것 같아요. 밖에 나가서 그런 말들을 쓸 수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좀 예쁘게 지적하거나 예쁘게 말할 수 있는 방법을 왜 가족한테는 못할까?
그게 왜 그러냐면 가족은 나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요.
그런 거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가족은 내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말할 때 상처받죠.
남편은 너무 하나라고 생각했군요, 제가. <laughs>
어떤 분이 그런 표현하셨더라고요. 나는 다른 나라 사람과 같은 집에 살고 있습니다.
마리 안토니아.
공감합니다.
네, 나는 개발도상국이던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서 살아왔지만 우리 아이들은 선진국 대한민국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다른 나라 사람이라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같은 나라 사람이 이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나라 사람이니까 내 말을 이해하지 못하겠지? 여러 번 설명해 주세요. 여러 번 이해시켜 주세요. 짜증내지 말고, 화내지 말고. 아시겠죠?
네.
여러분, 요즘 젊은 사람들이 몇 년 전부터 TMI, TMI 그러는 거 들어보셨어요?
네.
네네.
뭐의 준말이죠?
Too much
Too much information.
네, 무슨 말하면 아, TMI, TMI.
information.
무슨 말이야? 얘기하지 마.
그것까지 알고 싶지 않아.
그렇죠. 내가 왜 그것까지 알아야 돼? 제가 TMI 하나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새벽 5시에 일어나서요. 떡국을 끓여 먹고 왔어요.
오, 그 TMI 아닌데요?
아니, 알고 싶지 않잖아요. 뭘 먹었는지 뭐가 궁금해요. 근데 여러분, 그 사람과의 관계는 TMI에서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사랑에 빠졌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이 아침에 뭘 먹었는지가 너무 궁금해요. 밥 먹었겠지. 근데 반찬은 뭘 먹었는지가 너무 궁금해요. 그 사람 회사에 출근했겠죠. 뭘 타고 갔을지가 너무 궁금해요. 차 몰고 갔겠죠. 별일은 없었는지가 너무 궁금해요. 이게 예, TMI예요.
TMI네.
즉 여러분이 TMI 말하는 순간 난 널 사랑하지 않아. 난 널 거부해. TMI 하지 마. 이거는 관계를 단절하겠다는 뜻이에요. 농담 뜨개질이라는 표현을 했어요. 뜨개질 아시죠? 한 코 한 코 나아가요.
네.
네.
내가 농담 한 번, 네가 농담 한 번, 내가 TMI 한 번, 네가 TMI 한 번, 이렇게. 그러면 결국 우리 사이에는 목도리도 완성이 되고 조끼도 완성이 되는데 TMI라고 말을 막는 순간 우리 사이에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아요.
좋은 표현이다.
그러니까 우리 농담 뜨개질을 너무 피하지 말자고요. 친한 사람이랑 한번 해보자고요. 요즘 젊은 사람들 말 중에 좀 이해 안 가는 말 <laughs> 뭐 있으세요?
킹받쥬.
그죠? 예.
아, 진짜 킹받쥬 싫어요. 진짜 옛날에는 야, 왜 화났어?
그죠?
이건데 요즘에는 킹받쥬.
그러니까.
표정도 이렇게 해야 돼. 쭈.
맞아요. 그거예요. 진짜 잘하십니다.
그래가지고 그거 진짜 그 뭔가 남을 비꼬기 위한 단어잖아요.
그쵸.
근데 요즘에 어린 친구들이 너무 잘 써요.
예.
그러니까 뭐 개자를 붙여가지고
그쵸? 예, 맞습니다.
개 맛있다고 왜 그런 거야? 접도 개는 이게 상스러운 표현이잖아요.
고양이 맛있지.
강아지 좋아해요, 강아지. 저 강아지 키우거든요.
그쵸?
아무리 좋아하지만 개 이뻐 이건 듣기
근데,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뭐야 이게 변태야?
요즘 사람들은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개 귀엽다.
그러니까 왜 그런 거예요?
개꿀.
예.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개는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쁜 데다 붙이는 거였어요.
그러니까요.
개복숭아나 개살구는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떫어서.
응.
근데 요즘은 좋은 거 앞에 개라고 써요. 그렇게 붙여요. 예, 그리고 열받는다, 나쁜 말 앞에 킹을 넣어요. 좋은 걸 붙여요. 제가 생각한 건 이거예요. 요즘 사람들은 자기 감정을 드러내고 싶지 않구나.
아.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른들이 킹받쥬 무슨 개꿀 왜 그렇게 말을 해? 라고 질책을 하지 마시고 나쁜지 좋은지를 말하지 않는구나.
음,
내 감정을 드러내지 않음으로써 상처를 받고 싶지 않은 거구나.
음.
저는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광고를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2013년에 세계적인 광고제에서 큰 상을 받았던 광고였는데요. 여성의 단 2%만이 자신이 아름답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광고를 만들었냐면, 여러분 몽타주 작가 아시죠? 몽타주 그리는 화가.
네네. 네.
이분들의 특징은 뭐예요? 얼굴을 보지 않고 얼굴을 그린다예요. 설명만 듣고 그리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박은영 아나운서를 보지 않고 가림막 안에서 박은영 아나운서가 자기 얼굴을 설명을 해요. 저는 머리는 긴 편이고요. 뭐 눈은 막 설명을 해요. 그럼 그걸 그려요, 이분이. 근데 박은영 아나운서를 초아 씨가 자세히 보면서 설명을 해요.
네.
그러면 그 두 장의 그림은 똑같은 박은영 아나운서를 그렸죠. 그런데 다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gasps> 우와.
어, 정말 다르다.
우와.
자, 이 가운데 어느 쪽이 내가 설명한 나일까요?
왼쪽일 것 같아.
네. 내가 생각하는 나는 광대뼈도 튀어나오고 내가 생각하는 나는 턱도 너무 미워.
음,
얼굴형이 콤플렉스인가 보다.
자, 수많은 여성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데 100% 내가 표현하는 나보다 처음 보는 남이 표현한 내가 훨씬 아름다웠습니다.
음,
그래서 남이 표현해준 내 모습을 보고 눈물을 흘리는 여성들도 있었어요.
그럴 수 있겠다.
그래서 저는요, 사실 거울을 잘 안 봐요. 왜냐하면 거울을 보면요, 고치고 싶은 데만 보입니다. 저도 견적 장난 아니게 나올 거예요.
에이.
하고 싶은 데 많아요. 그래서 안 봐요. 자, 거울을 보지 말고 뭘 봐야 하냐면 내 안에 아름다움을 봐야 해요. 다른 사람이 봐주는 내가 저렇게 예쁜데 다른 사람이 모르는 내 안에 아름다움도 있거든요. 자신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 당신은 노력을 좀 더 하셔야겠네요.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라고 이 광고는 끝을 맺습니다.
음,
초아 씨, 미안하지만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걸 한번 말해보고요. 우리 세 분께서 초아 씨의 단점을 장점으로 한번 바꿔서 얘기해 주시겠어요?
아, 이거 단점 얘기하면 다 그거밖에 안 보이는데. 아, 저는 약간 키가 작은 게 좀 콤플렉스예요. 네.
네.
작은 대신에 작은 얼굴이 전체 프로포션을 완벽하게 하는데요.
작은 사람은 잘 안 늙어요.
과학적으로 뭐 입증이 된 것입니까?
확실한 거예요.
거짓말 같은데. 입증이 된 거예요, 교수님?
큰 사람이 조금 더 나이가 먹으면 더 많이 늙었다고 느껴지고 작은 사람은 그러니까 변화량 자체가 적게 느껴져가지고 예, 그러니까 많이 늙었다고 안 느껴져요.
진짜 이제 슬슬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슬슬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바로 이런 겁니다. 바로 이런 겁니다. 예. 어느 사찰의 한 스님께서 돈이 없으니까 담장을 쌓아야 하는데 직접 벽돌을 만들어서 쌓으셨어요. 몇 달 걸렸거든요. 딱 보니까 두 장의 벽돌이 잘못 놓인 거예요. 이걸 부수고 다시 하고 싶은데 너 몇 달이 걸리잖아요. 아, 어떡할까 하다가 그냥 그 옆을 지날 때 안 보고 지나다녔어요. 그런데 어느 날 사원에 놀러 오신 분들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그중에 한 분이 아, 정말 기가 막히게 아름다운 담장이네요. 이거 누가 만드셨나요? 그래서 이 담장이 아름다우세요? 여기 이거 두 장 잘못 놓인 거 안 보이세요? 여기요, 이거요, 두 개. 바로 그 두 개의 벽돌 때문에 이 담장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 두 개의 벽돌이 없었다면 평범한 담장에 지나지 않았을 텐데 그 두 개의 벽돌이 잘못 놓임으로 해서 이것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담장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개성입니다. 바로 이런 겁니다. 예, 얼마든지 이렇게 나의 두 장의 벽돌을 더 멋진 개성으로 바꿀 수 있어요. 무엇으로? 말로. 무엇으로? 나의 마음으로. 제가 지금 50대 후반인데요. 40, 왜 이렇게 놀라세요?
너무 동안이시다, 진짜.
반말할 뻔했어요.
아, 진짜?
그럼.
아, 그랬어, 재우야?
그럼 금이야.
그랬구나.
그래.
41살이었던 어느 날 어떤 여성 선배, 다른 분야에서 일하시는 선배와 점심을 먹게 되었는데 그 선배가 저에게 올해 몇 살이에요? 물어보시는 거예요. 저 41살이에요, 선배님. 했더니 아유, 좋은 나이다. 나보다 딱 10살 아래네. 그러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있잖아요. 지금부터 10년이 진짜 좋아요. 이러시는 거예요. 아, 네. 하고 그리고 10년 동안 그 말이 문득문득 생각났어요. 힘들거나 어려울 것 같은 때 지금부터 좋다고 했잖아. 51살까지 진짜 좋다고 했어. 근데 실제로 좋았어요. 그런데 거짓말처럼 51살이 됐던 어느 날 그분과 또 10년 만에 밥을 먹게 되었어요. 너무 웃기죠?
귀인이다, 귀인.
네, 정말로.
뭐라고 하셨어요?
지금부터가 진짜인데? 이러시는 거예요.
진짜인데.
그래서 제가 더 좋다고요? 했더니 아유, 40대 좋은 건 뭐 좋은 것도 아니에요. 50대가 진짜로 좋아요. 내가 61잖아요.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은 딱 10살 위에 여성 소설가 선배님한테 같은 얘기를 그렇게 들었대요. 그리고 제가 제 후배들에게 늘 해주는 말이에요. 지금부터가 진짜야.
진짜 해요.
진짜 힘이 확 생기려고 해요.
네, 정말 좋아요.
너무 기분 좋아졌어요.
네, 여러분 지금부터 진짜 좋을 거예요.